은혜야, 절로 넘어가면 주워 와라. 엉덩이가 하늘을 쳐다보네, 이거. 중심이 이리 뒤 가서 어떻게 떴냐. 잡아서 앞으로 오도록 자꾸 노력해야지. 무, 무조건 달아드는 게 아니고 바운드 맞추면서.
열한 살 코찔찔이가 처음 야구 글러브를 잡았습니다. 그로부터 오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도 야구 현장에서 힘차게 배트를 휘두르며 후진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광환 감독님이십니다. 감독님, 요즘 어떤 일과를 지내고 계십니까?
제가 이제 케이비오 야구위원회의 육성위원장입니다.
예.
그래서 저변 확대를 위해서 뭐 유소년부터 또 중고등학교 창단 지원 사업까지 쭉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오전에는 케이비오 사무실 출근하고, 오후에는 이제 베이스볼 아카데미가 보다시피 이 지도자 교육 과정 학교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야구 지도자들은 여기 와서 교육을 받도록 하겠는데, 여기도 또 제가 원장을 있어가지고 보고, 또 이제 다 끝나면 <laughs> 우리 야구부 서울대 학생들 수업 다 마치고 나오면 또 그런 데하고 놀아줘야 되고, 또 주말 되면 여자 야구 또 지원하러 또 육성 때문에 그것도 가봐야 되고.
프로야구 감독하실 때보다 더 바쁜 일정을 지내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하다 보니 <laughs> 월화수목 금금금.
네. 이 유니폼이 서울대학교 야구부 유니폼이네요, 그렇죠?
그렇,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디자인하고 이렇게 다, 예, 예, 예.
학생들이 직접 디자인한 겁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대학교에서 근무하시니까 어떤 보람이 있으시죠?
젊은 애들하고 있다 보니까 나도 젊어지는 것 같고, 또 뭐 이 야구, 말이 야구지 사실은 일반 학생들이 서울대학교 돌아와가지고 야구가 좋아가지고 네.
네.
다 시작하는 애들이니까, 나는 뭐 이 학생들도 야구를 좋아하게 해서 나중에 어, 사회에 나가고 이렇게 되면 또 인적 인프라도 될 수 있고, 이래서 도와주고 하는 게 보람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서울대학교 야구팀 하면은 이기지 않는 팀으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길 수가 없는 게 밥만 먹고 야구한 엘리트 선수들하고 이 친구들은 뭐 하루 종일 공부하고 틈틈이 나와서 하는 하고 도저히 안 되죠. 어릴 때부터 한 학생들하고 틀리지.
선수들의 사기는 뭐 꺾이거나 그러진 않습니까? 지면은?
이 나름대로 이 친구들은, 이 학생들은 평생 일 등만 한 아이들이니까 네. 야구를 지금은 굉장히 억울해하고 그래요. 지금 실력은 모르고. 네. 근데 되게 힘들지, 이기기가.
뭐 그런 영재들이 모인 야구팀인데 일반 야구팀하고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비록 야, 야구가 좋아서 이제 돌았지만은 실력은 안 되죠. 도저히 기능적으로는. 하지만 열정은 대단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 공부를 저렇게 하니까 잘하는구나. 비록 못하진 야구라도 운동에 나오면 굉장히 열심히 해요. 짧은 시간이라도. 그래서 그 점은 내가 도로 배우지. 아, 얘들은 이때까지 이렇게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공부도 잘했구나. 또 운동도 그렇게 하니까. 그럼 나도 마지막 남은 인생이라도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하고 배웠지.
주로 학생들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훈련을 하죠? 주로 공부를, 공부를 다 마치고 하는 거죠.
그렇죠. 공부를 다 마치고 다섯 시 이후에 이제 하는데, 뭐 공대 학생들은 실험 시간이 있고 이래서 저녁 늦게 또 하다가 가기도 하고, 어, 다 참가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그러나 시간이 되는 학생들만 나와서 하니까 매일 이제 그렇게,
학생들 야구 수준은 어떻습니까?
어, 우리 엘리트 수준으로 보면 중학교 일 학년 정도.
중학교 일 학년. 네. 뭐 그중에 특별히 잘하는 선수들도 가끔 보이고 그럽니까?
이제 지난번에 우리 덕수상고에서 그 엘리트 선수 하나 공부 잘, 어, 공부 잘, 투수가 아니고 외야수인데 공부를 잘해서 일로 들어오는 학생이 처음으로 있은 거지.
아, 그렇죠. 투수 했던 외야수, 예.
요번에.
그래서 전력이 많이 늘어,
아이고, 야구가 한 명가 하나?
그렇죠.
그래서 그 외야수지만은 그 친구를 지금 투수로 스트라이크 던질 수 있는 학생이 그밖에 없으니까 네. 지금 투수 연습시키는데 공은 좀 빠르, 빠르긴 해요. 근데 받, 받는 녀석이 또 이게 부실하잖아. 그러니까 투포수가 지금 좀 시원찮지.
되게 정규대회에 나오면은 점수가
보통 오 회 골드게임인데 저희 목표는 육 회까지 가는 게 목표고, 또 육 회 하면 하고 나면 칠 회 가는 게 목표고, 구 회까지 가는 건 이거는 참 힘든데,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은 구 회까지 가요.
목표가 육 회까지.
하다 보면.
처음에 야구공을 언제부터 잡으셨습니까?
<laughs> 초등학교 사 학년 때니까.
잘하셨어요, 그때?
아니, 이제 학반대항 하다가 이제 스카우트 된 거지. 네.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는 먹고 살기가 힘들 때야. 네. 그러니까 이제 야구부는 특별히 학교에서 당시에 옥수수 빵을 쪄가지고 줬다고. 운동부라고 학교에서. 그 빵에 매료됐지. 그때만 하더라도. 어? 그래가지고 하기 시작한 거지.
야구 인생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언제였습니까?
물론 이제 프로에서는 우리가 엘지 우승할 때고, 이제 선수 생활 때 보면은 이제 뭐 고등학교 때도 잘했어요. 이영민 타격상도 받고, 또 대학교 가서도 뭐 리딩 히터도 되고, 또 최우선수상도 받고, 또 그 당시에는 뭐 실업야구가 프로야구처럼 있었잖아요. 뭐 신인왕도 받고.
본격적인 프로야구 얘기를 좀 하죠. 감독님은 한국 프로야구 사상 처음으로 이른바 자율야구라는 거를 들여와 갖고 프로야구계에 좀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는데,
사실 우리가 프로라고 해도 유니폼 아마추어에서 바꿔 입은 것밖에 안 돼 있거든요. 팔십 년대는. 그래서 이제 제가 유학을 이제 단기전, 단기적으로도 가봤지만 장기적으로 팔십육 년도, 팔십칠 년도에 이제 일본 세이부라이온즈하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메이저리그 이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팀에 풀 시즌을 이제 지도자 연수를 했죠. 운이 좋아가지고 다 월드 시리즈 가고 또 자판 시리즈 가서 우승도 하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프로야구라는 것은 예를 들면 육상에 비교하면 백 미 달리기가 아니더라. 말하자면 마라톤이다. 그러니까 롱레이스다. 그러려면 이게 모든 시스템이 바뀌어야 된다. 훈련하는 방법이라든가 또는 자기 조절하는 과정, 또 게임에 들어가서 이 역할 분담, 이런 것이 이제 먼 거리를 가기 위한 모든 시스템이 다 바뀌어야 되는데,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토너먼트 방식으로 이렇게 몸에 익숙해져 가지고 전부 단기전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전부 다 뭐 투수도 한꺼번에 투입하게 되고 굉장히 아주 후진적이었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새로운 시스템으로, 소위 말하면 이제 이 프로야구 장기 레이스의 주법에 맞는 시스템을 바꾼다. 이것은 결국 제가 이제 일본에 미국에 에, 가서 보면서 이제 느낀 거죠. 아, 이게 아니다. 프로야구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걸 이제 시도하다 보니까 자율이라는 부분이 많이 요소 요소에 개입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자기 관리 같은 거, 먹고 자고, 어? 또 체력 조절하는 거. 이것은 자율성을 줘야지. 감독이 어떻게 그 사람 몸을 다 관리할 수 있나고. 선수들에게 그런 자율성이 꼭 자기 비즈니스인데 그 중요성을 가르쳐 줘야 되고, 뭐 시켜서 하는 게 프로야구 아니잖아. 자기 사업인데. 그래서 그런 가미가 되다 보니 이제 외부적으로 자율이라는 얘기를 자꾸 표현하는데 실은 선진 시스템이죠.
당시에 자율야구에 대한 반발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존에 해오던 시스템을 바꿀 일이가 일종의 개혁이니까 잘 익숙해지지 못하게 하니까 불만이 많지. 예를 들면 투수가 오늘도 던지고 내일도 던지고 하는 녀석을 한번 던지면 사 일을 쉬어야 된다. 선발 있잖아. 이렇게 하니까 얘들이 말하자면 사, 나흘 쉬면은 막 지뢰 죽는 거예요. 요즘은 다 나흘 쉬고 들어오잖아. 그죠? 그 당시에 그랬다. 그러니까 이는 저, 저, 이거 저런 거 바꾸니까 처음에는 좀 입이 이만큼 나오지. 지금은 뭐 그런 일이 없지만은 그 당시에는 개, 일종의 개혁입니다. 우리 야구에. 음, 시스템 개혁.
야구 지도자상은 어떤 모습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대외적으로 보는 인상은 다들 다를 수밖에 없죠. 좀 강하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유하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요즘같이 소통을 또 중시하고. 그러나 이제 일단은 기본 지식은 갖춰줘야 된다. 그저 말로만 되는 게 아니고 감독으로서 소양은 스포츠 과학이라든가 또 심리학이라든가 또 코칭이라든가 우리가 지금 가르치는 게 다 그런 거거든요. 또 경영이라는 개념도 알고 있어야 돼요. 야구는 매니지먼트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어요. 조직을 관리하는 것도 이것도 다 매니지먼트예요. 경영이라면 기업만 경영이라고 생각 다들 하고 있는데 안 그렇거든요. 조직을 운영하는 그런 소양을 갖추면서도 카리스마는 또 필요하고 또 소통도 필요하고 이제는 서로 간에 인격적으로도 존중해 줄 수 있는, 아무래도 바뀌잖아요. 옛날에는 두들겨 맞고 했죠. 뭐 싫든 좋든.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이제 야구 인생 오십 년이 지난 거 아닙니까? 야구 인생에 꼭 이루고 싶은 일이 있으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지금 이제 야구판에 프로야구는 화려한데 그 밑에 있는 저변은 굉장히 어려워요. 저희들 걱정합니다. 속이 썩어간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내공을 만들어야 되느냐. 저변도 만들어야 되고 또 정상적인 학원 스포츠가 돼야 되고 또 거기에서 좋은 선수가 나와야 되고 또 근데 여자 야구 같이 지금 막 일어서는 유일하게 스포츠 종목 중에서 여자, 여자 야구만 이때까지 저, 늦게 한 거예요. 여자 배구, 여자 농구 다 있잖아요. 뭐 하다 보면 복싱도 있는데. 그래서 여, 여자 야구가 지금 참 어디 지원도 제대로 못 받고 그렇게 있, 있어요. 아주 그늘져 있다고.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한국에도 여자 야구가 자리 잡도록 만들어주고, 음, 야구계에 그래도 녹을 오래 먹었던 사람들은 이런 저변에 에, 시간 나면 다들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정년은 언제로?
저는 뭐 정년이라고 뭐 이게 정해놓지는 않았지만 내가 몸이 움직이는 동안은 뭐 요 서울대학교 애들이라도 도와줄 수 있지만, 그런 언젠가는 이제 음 제주도에 낙향하면 가서 이제 농사도 한번 지어보고 싶고 그래요. 사람 농사는 많이 해봤잖아. 뭐 운동만 잘하는 선수, 공부만 잘하는 학생, 그 두 쪽도 다 봤거든, 사람들은. 그게 야구가 좋은 점이 뭐냐면 그런 협동하는 게 굉장히 필요하잖아요. 때로는 또 희생번도 있듯이 희생을 매우 강요한다고. 그러고 이게 인내심이 필요해. 야구는 지, 자기가 하고 싶다고 막 나가서 치는 게 아니야. 자기 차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뭐 공격하고 싶다고 계속 공격하는 게 아니야. 수비도 해야 되고, 이러한 인내심을 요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소위 인성교육에는 야구만 한 데 없어요. 그래서 일본 야구가 왜 저렇게 되냐면 교육의 일부분으로 학원에 깔기 때문에 일본의 학, 학원 스포츠가 야구가 어떤 있듯이 지금 우리는 선수만 키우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다. 야구를 통해서 인생을 키워줘야 된다.
어, 젊은이들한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이런 야구를 계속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